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롤러스케이트 팩토리 매니저 마음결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롤러소사이어티 코리아와 롤팩스사가 함께 제작한 리퍼 롤러스케이트 휠입니다. 리퍼 롤러스케이트 휠의 기본적인 제원은 색상은 형광그린, 그리고 경도는 구십오 에이, 사이즈는 육십이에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로 기본 제원이 나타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실제 제가 봤을 때 컬러는 형광 옐로우에 가깝고요. 어, 저희가 다른 제품 중에 보면 아나볼릭스 구십오 에이 컬러하고 거의 흡사한 형광 옐로우 컬러에 가깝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형광 그린하고는 조금 먼 것 같고요. 형광 옐로우에 거의 가까운 아주 화려한 컬러의 제품입니다. 천천히 외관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브하고 우레탄 마감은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공은 여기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잘 나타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네, 바퀴 줄갈아 있는 부분에도 조금씩 기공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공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제작상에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기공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저렴하고 어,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라면 상당히 괜찮은 메리트가 있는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줄갈아는 보시는 것처럼 균일하게 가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어, 슈어그립 줌하고 거의 비슷한 우레탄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타 제품 같은 경우는 이쪽 프론트 모서리 부분, 이 부분이 좀 각진 부분이 있는데 이 제품이 약간 라운드 처리가 돼서 조금 부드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각진 것보다는 지금처럼 좀 부드러운 디자인이 롤링 했을 때 특히 코너에서 발을 들 때 좀 미끄러짐이 덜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이제 코너에서 한번 타봐야지만 이제 미끌리는지 안 미끌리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일단 디자인적으로는 코너에서 미끌림을 좀 방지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쪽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는 디자인의 리퍼 롤러스케이트 휠입니다. 그리고 이니셜은 뒤쪽에 넣었고요. 프론트 쪽에 롤러 소사이어티 코리아, 그리고 구십오 에이, 네, 구십오 에이 경도, 그리고 코리아 브랜드 롤팩스, 그리고 육십이 밀리미터라고 크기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인쇄 부분은 화이트 컬러로 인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보이고요. 그리고 멀리 봤을 때는 크게 드러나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디자인의 롤러스케이트 바퀴입니다. 그럼 크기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에 나와 있는 크기는 육십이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크기는 그것보다 좀 더 큰 육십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가 좀 더 큰 육십삼 밀리미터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폭은 사십이 밀리미터라고 제원상 표기가 되어 있는데 실제 크기는 사십이 점 사, 사십이 점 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네, 크기는 제원보다 조금씩 일 밀리미터하고 영 점 오 밀리미터가 큰 실제 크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퍼 롤러스케이트 휠의 무게는 구십오 점 칠 그램, 구십오 점 칠 그램이 나옵니다. 네, 이상으로 롤러 소사이어티 코리아와 롤팩스가 함께 제작한 리퍼 롤러스케이트 휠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